새봄추가 뿔났다. 참고로 원래는 웹툰이 기반인 게임인데 지스타에서 급하게 이제 또 숙제를 하나 광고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가져오게 되었네요. 한번 어떤 게임인지 가보도록 합시다.
새봄추! 안녕, 난 새로운 여멍이야. 아바마마께서 잠깐 휴직하시게 되신 바람에 어릴 때부터 천상계에서 살아온 내가 10만 옥조를 이끌며 삼계 평화를 유지하게 되었지. 믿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난 사실
대왕님, 오늘의 일정입니다.
귀신이 제일 무서워!
자기가 이래서 이제 여망이 뿔났다인 거야. 커요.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아, 근데 이거 나 아까도 느꼈는데 아무리 봐도 돈의 할아버지 목소리랑.
다 저희 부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대왕님, 노백도 본인의 혀가 길어서 속상해하는데 너무 그러하시면.
근데 이 댓글이 도대체 뭐야? 댓글. 이게 뭘까? 이렇게 하고 코멘트를 달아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laughs> 댓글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구나.
대왕, 이미 익숙합니다.
천하의 백무상이 혓바닥에 왜 이렇게 길어 후달리냐?
그보다 대왕님의 즉위를 축하하러 서양 지역의 통치자가.
아니, 아, 저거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삼계 사이에 있는 희미한 공간입니다. 이제까지 쭉 방치되어 온 곳이죠.
근데 백무상님 말할 때 혀 내밀고 더빙하시는 건가?
세계 각지에서 온 신들과 마물이 모여있다고 하더군요. 그곳에 가면 이 소녀는 물론 다른 먼 곳에서 온 자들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약간 스 발음이 나는 것 같아서.
대왕님은 왜 아직도 안 오시지?
전속에.
넘어가겠다.
와, 우와, 해변의 캠프파이어 파티에 오세요. 최고의 음식과 술이 준비되어 있어요. 진짜 화려하다. 아우, 얘는 근데 기본이 워낙에 너무 출중하다, 그치? 데이트 라이브. 아, 소개구나. 파란색으로 바뀌는 게 있고, 그림체가 엄청 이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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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50 아니야? 아니, 미친! 이거 완전 다른 사람을 만들어놨잖아. 오늘 되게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다. 50이 갖고 싶다, 50. 아, 손오공을 갖고 싶으면 1회 소환권이 제가 지금, 잠깐만. 내가 지금 이게 6개가 있는 거야? 그럼 이거 눌러보면 되는 건가요? 아,
Yes, my lord.
천사. 잘생겼다. 아니, 왜 이렇게 잘 그렸어? 아, 좋은 거 안 나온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쵸? SR 정도가 나와도 삼성인 것 같은데. <gasps>
나는 단주 대표다.
얘는 좀 그래도 괜찮다. 삼성은 좋다. 그림체 이거 뭔데? 왜 여기만 이렇게 잘생긴 건데? 만약에 이 언니가 나왔어. 그러면은 우리 해변 캠프 하나는 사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만 9천원짜리 한번 해볼게. 11만 9천원짜리.
나타, 맹파, 502 UR 상위권.
나는 그 여자랑 50 나오면 좋겠어.
정의를 실현한다!
아, 커였다. 얘는 이쁘다. 얘는 이쁘다.
Let the fire protect you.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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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떴어! 이 언니 나왔으니까 이게 너무 압도적이다. 그쵸? 너무 이쁘게 생겼다, 진짜. 평가. 누나가 최고야. 나 죽어. 본능이. <laughs> 뭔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언니!
Fire, more fire, more.
언니, 나 죽어!
경기였고요. 아무래도 스플라이스.
싫어. 아. <laughs> 나 이런 건 좋아. 근데 사신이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보통 머리 뒤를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건 약간 호구 자식이라는 건데? 아니, 저팔계 너무 미화시켰다. 이거 너무 잘생겼다. 아니, 유니콘 왜 이렇게 아니, 약간 좀 집에 많이 계셨나봐. 아니, 근데 여기서 동물 아닌 게 어떻게 이거 둘밖에 없어. 왜 이래? 노래도 저기 플래닛 같고. 아, 오! 아니, 그리고 유니콘은 심지어 트름하는 것 같은데? 아, 이러면은 50이 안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되게 잘 나오는데요, 얘? 하나씩 소환할게요, 하나씩? 스킵하면? <gasps> 와, 이거 일러스트가 너무 예쁜데?
Да.
뭐야. 하나씩 뽑으니까 사람이 나오네?
반드시 임무를 완수할게요.
이러면 안 돼. 너무 이뻐서 스킨을 안 사게 되잖아. 아, 이런 사업가 마인드. 아휴, 좋았어. 이참에 외우는 거야. 아, 망했다. 얘가 나오면 50이 당연히 안 나오지.
Let the fire protect you.
망했다.
귀왕의 무예!
아, 엄청 이쁘다. 헉! 엄청 이쁘다. 종중. 이 일로 그리신 분이 너무 잘 그리시는 것 같네.
정의를 실현한다!
유하. 헉, 오, 뭐야? 얘는 뭐야? 우와, 얘는 진짜 좋아 보이는데? 지금이 나타거든요? 나타 필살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곤란한데, 그럼? 아, 바로 죽진 않네. 엄청 세긴 세네, 진짜. 아니, 뚱니콘, 뚱니콘. <laughs> 쟤 왜 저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지금 저팔계거든요? 패시브. 여성 아군이 피해를 입을 시 키다리 아저씨 저팔계가 <laughs> 피해를 대신 입음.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역해를 때리면 지가 맞아주네. 뭐야. <laughs> 평가 여기다 찾았다. 하렘 마스터.
<laughs> 역해파 짜고 몸빵으로 넣기 좋은. 나타가 팀에 있으면 모험 걱정이 없습니다. 비만이라. <laughs> 너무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기 진행했던 여왕이 뿔났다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혹시나 관심 있거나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모바일 게임으로 다운받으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즐거웠습니다.